대학생 학업장려금 지원사업 효과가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청년층 인구가 올해 삼월 대비 사월에는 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도산면의 맹개마을로 들어가는 하천길에 돌다리로 만든 징검다리를 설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안동시는 민선 팔 기 핵심 공약 사업 중 하나로 청년층 인구를 유입하기 위한 학업장려금을 학년에 한 번씩 지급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사업을 처음으로 시행한 결과 인구 반등에 뚜렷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안동시는 관내 대학교 세 개에 재학 중인 학생을 대상으로 학업장려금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시는 올해 사월 만 십팔 세에서 이십이 세 연령층을 조사한 결과 올해 삼월과 비교해 한 달 만에 칠백사십이 명이 증가한 팔천이백이십삼 명으로 청년층 인구가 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시는 주거와 교통 등 맞춤형 정책도 함께 추진해 청년들이 장기적으로 정주할 수 있도록 기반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도산면의 청량산 자락 아래에는 맹개마을이 있습니다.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도 이곳을 방문해 극찬했지만 방문자들이 마을로 건너가기가 힘들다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안동시가 관광객들의 수요를 반영해 맹개마을에 징검다리를 놓았습니다. 맹개마을로 들어가는 낙동강 하천길에 돌다리로 만든 징검다리를 새롭게 놓았습니다. 낙동강 물줄기로 둘러싸인 이 마을은 아름다운 메밀밭과 양조장, 숙박체험으로 인기가 높지만 체험지에서 제공하는 트랙터나 보트를 타고 강을 건널 수 있었습니다. 안동시는 관광객들의 수요를 반영해 징검다리를 설치한 만큼 더 많은 관광객이 이곳을 찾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대형 산불로 선진 이동주택에 입주한 이재민을 위해 현장 기동대를 운영합니다. 안동시설관리공단의 직원 다섯 명으로 구성된 기동대는 주택 팔백사십일 채의 전등과 누수 등 설비 문제를 즉각적으로 대처해 이재민들이 생활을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나라와 국민을 지키다 희생한 분들을 기리는 제칠십 회 현충일 추념식이 안동 충혼탑에서 진행됐습니다. 추념식에 참석한 국가유공자와 가족, 기관단체, 일반 시민들은 현충탑에 국화를 헌화하고 숭고한 희생정신을 되새겼습니다. 안동시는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이 존경받을 수 있도록 복지를 증진할 방침입니다. 예안면에 위치한 전주류씨 삼산고택이 국가민속문화유산으로 지정 예고됐습니다. 독립운동가를 다수 배출해 역사적 인정을 받은 삼산고택은 삼백삼십여 년 전인 천육백구십일 년에 건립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국가유산청은 문화유산위원들의 심의를 거쳐 최종 여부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달빛 야시장이 유월 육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운영됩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특성화 시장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야시장에서는 먹거리와 문화공연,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인 용용체험놀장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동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